이거 신상 한번 먹어볼게요. 하양송인데 크림치즈 이런 맛인가봐요. 약간 화이트 초코 맛 날 것 같아요. 음, 냄새가 약간 뽀또, 뽀또 냄새가 나는데요? 맡아봐 엄마. 음, 뽀또 냄새 나지? 음, 뭔가 약간 끼리 시리즈 아세요? 편의점에 뭐 그 끼리 크림치즈 롤 이런 거. 그거보다 훨씬 좀 진한 치즈 맛? 화이트 초코랑 체다 치즈를 섞은 맛? 맛있어요. 엄마 맛있어?
음, 맛있다. 아니 근데 너무 조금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? 이거 안 먹었는데 아이고. 홀리데이 한정으로 나왔던 이거 지난 영상에서 먹었던 거 이 초코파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자꾸 생각나네? 제가 가나파이를 좋아했었는데 이게 딱 그 맛이어가지고 이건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. 이거 한입 먹어봐. 가나파이 맛 나지? 두께 좀 보세요, 두께. 엄청 두꺼워요. 여기서 주는 일본식 달걀말이가 진짜 맛있어요. 달달하고 너무 촉촉해요. 이거 완전 카스테라 맛이에요, 카스테라. 새우튀김도 먹을게요.
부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영수증 대주시고요. 카드 앞에 꽂아놔 주시면 돼요.
네, 오천 원 할인되시고요. 육만 팔천이백 원이네요. 할부 도와드릴까요? 아니요, 이십으로. 네.
뭐래? 돈 필요해.
그냥 야채는 없어.
오늘 이케아에서 산 것들이랑 택배 온 게 있어가지고 언박싱 한번 찍어볼게요. 먼저 택배 온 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시킨 게 아닌데 왔어요. 근데 제 이름이 맞긴 해서 보니까 과메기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막내 이모가 제가 좋아한다고 그래갖고 보내준 것 같거든요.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 구운 김, 무슨 특 곱창김? 유명한 맛있는 김인가 봐요. 이거 김이랑 이렇게 뭐 톳인가? 뭐 이렇게 파랑 마늘이랑 이렇게 과메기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초고추장, 초고추장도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과메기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알배추랑 깻잎, 그리고 과메기, 과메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보이시죠? 잘 먹겠습니다. 그 다음은 엄청 무거운데, 아이고, 엄청 큰 어, 스탠드, 뭐죠 이거? 이게 스탠드형 거치대예요. 태블릿 거치대. 제가 아이패드나 핸드폰으로 이제 침대에서 볼 때 조금 팔이 춥잖아요. 그래서 거치하고 보면 좋겠다 해서 시켰거든요. 저는 대형을 시켰어요. 이게 중형도 있는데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좀 십 인치 넘어가면 대형을 추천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대형을 시켰어요. 안에는 이렇게 스티로폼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, 저는 화이트 색상을 시켰거든요. 제가 이거 한번 조립해서 완성된 모습 보여드릴게요. 완성된 모습이고요. 어, 접지 않고 얘를 쭉 펴면 거의 제가 백칠십삼인데 백칠십삼보다 더 커지는? 대형은 진짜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무거운 거 쓰실 분들은 대형 쓰시고 그냥 핸드폰이나 작은 패드 같은 거는 중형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제가 아이패드 거치해볼게요. 이렇게 아이패드 제가 에어 포인데 에어 포 이렇게 했을 때 좀 무거워서 고개가 아래로 처져요. 이게 똑바로 이렇게 서있진 않고 아래로 무거워서 고개가 이렇게 쏠리는데, 이게 어차피 누워서 침대에서 쓰는 거라 아래를 향하는 방향은 뭐 딱히 문제될 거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침대에서 이렇게 낮춰서 쓸 수도 있고 더 높게 할 수도 있고 해서 침대가 높으신 분들은 대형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제 이케아에서 산 어, 물품들 보여드릴게요. 먼저 얘는 식탁보고 화이트 색깔이고 방수 기능은 없어요. 제가 하얀색 식탁을 쓰고 싶은데 식탁 자체를 바꿀 순 없으니까 식탁보로 구매했어요. 얘가 가장 저렴하고 다른 애들은 다 만 원 넘는 제품들인데 얘는 칠천 원. 그래서 굉장히 저렴해서 샀고, 폴리에스테르 백 퍼센트라서 뭔가 약간 광택 나는 하얀색 천이고 방수 기능은 없어서 뭐 김치국물 이런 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유리컵인데 굉장히 아메리카노나 에이드 같은 거 담기 좋은 사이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와인잔처럼 아래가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생겼어요. 에이드 같은 거 만들면 이쁠 것 같아요. 이케아가 유리 제품들이 좀 가격이 저렴해서 얘는 삼천구백 원 주고 제가 구매했어요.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커피잔 세트예요. 그래서 너무 크지 않고 제 생각에는 샷 하나 정도 내려서 먹기 좋은 정도의 사이즈예요. 그냥 심플해가지고 마음에 들었고, 어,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먹을 때 겨울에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. 그 다음은 유리 그릇인데 어, 뭐 요리하면서 쓰기에도 좋기도 하고 그냥 차가운 음식 같은 거 담아 먹기에도 이쁠 것 같아서 구매했거든요. 얘는, 얘도 유리라서 굉장히 저렴해요. 얘는 작은 거는 천구백 원, 얘는 큰 거는 이천구백 원이거든요. 그래서 두 개 다 세트로 구매했고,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는 집에 원래 사다 놓은 게 있어가지고 걔까지 해서 세 개 세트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아이보리색 그릇을 샀어요. 아이보리색 그릇이고, 어, 이렇게 약간 겉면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약간 도자기 그 무늬가 약간 있고요. 굉장히 심플하고 이뻐가지고 제가 딱 찾던 스타일이어서 구매했어요. 가격도 사천구백 원으로 약간 저렴하게 잘 샀어요. 다음으로는 이제 티 만들어 먹는 약간 티 우릴 수 있는 티망을 하나 샀고요. 그리고 이제 밀크티 만들 때 쓰려고 한번 사봤어요. 이걸로 얼그레이 밀크티 한번 만들어 볼게요, 나중에. 그리고 얘는 제가 예전부터 갈 때마다 고민했다가 이번에 산 건데 구천구백 원이고 바로 이렇게 우리 충전기 맨날 다 각자 한, 한 구에 계속 막 여러 개 꽂을 수가 없으니까 답답했잖아요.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콘센트고 이렇게 세 가지를 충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에어팟, 아이폰, 아이패드 이렇게 쓸 생각으로 이렇게 세 개짜리 구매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유아용 스푼인데 이게 유아용으로 안 써도 그냥 요거트 먹을 때 시리얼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. 이제 엄마가 조금 말리긴 했는데 제가 그냥 갈 때마다 너무 귀엽고 저렴해서 샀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네 가지 스푼 들어있어요. 이거 근데 진짜 애기 있는 집에서 이유식 같은 거 먹이기에 <laughs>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는 짠! 침대에서 편집하기에 조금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고요. 이거는 제가 이케아 갈 때마다 고민을 했었던 건데 이번에 드디어 마음을 먹고 구매했습니다. 뭐 침대에서 제가 오래 있지는 않는데 그래도 침대 트레이 하나 있으면 편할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. 제가 사실은 일어나고 나서 잠 자러 들어갈 때까지 침대에서 생활을 거의 안 하는 편이어가지고 태블릿 스탠드나 이런 침대 트레이가 크게 필요하진 않은 편인데 이제 겨울에 춥잖아요. 그래서 조금 편집할 때 어, 전기장판 켜고 따뜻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
전하께서 혼자 계시온데 어찌 편히 쉴 수 있겠습니까? 고맙거라. 가자 공학에서.
그리고 선생님들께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서요.
교본 삼아 연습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
왕 김치만두 하나랑 새우 고기 하나, 갈비 하나요.
달래 꼬부라졌냐고 그 머리털 양반들이 오니까 따로 먹어.
또 먹고 싶다 생각되는 김치만두가 맛이었습니다. 김치만두는 살짝 매콤하고 아삭하니 김치를 씹는 맛이 만둣국 끓여도 맛있을 이런 맛? 만두 전체적으로 입에 감기는 감칠맛이 있습니다. 찐빵은 쫀득하고.
네, 코스트코 왔어요.
호준이가 지금 엄청 약간 좀 경직돼 있는데 이 드라마의 마지막은 지효는 호준이랑 만나게 될 거야. 왜? 난
이 코스트코 커클랜드 프로틴 바는 두 가지 맛이 있거든요. 이 쿠키도우 맛이랑 브라우니 맛이 있는데 브라우니 맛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약간 그 대체당 맛이 조금 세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참고 먹을 수 있는 정도고, 또 약간 그 단백질 파우더 맛이 좀 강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잘 드실 수 있는 분, 그런 분들께 추천드려요. 그냥 실온 상태보다 얼려 먹을 때가 조금 더 맛있기 때문에 이걸 사신 분들은 한번 얼려서 드셔보세요.
먹읍시다.
네. 감사합니다.
이게 틀 때마다 그때 다 다르네. 어? 아 그래, 이거 방송반에서 다르게 하는 거 아니야? 어렵지. 방송반에서 이거 이거 이 타이밍 안 지네. 이게 생각보다 기네. 긴 거니까 자기가 불러야지. 난 마침 재미없는데. 쓰리 포 할 땐 자신 있게 외쳐줘야 돼.